네, 우리 함께 봉독한 본문 말씀 통해서 이 심판, 심판 중 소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고 이 아침에도 함께 엎드려 간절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우리가 살다 보게 되어지면 막, 막 인생이 다 무너진 것 같은 그런 어, 절망의 순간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건강을 잃을 때가 있고 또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낼 때가 있으며 또 삶의 터전이 붕괴되어지는 순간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런 말을 하죠. 정말 소망이 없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지금 바벨론 포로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게 다 무너진 상황 가운데, 이게 절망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어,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가는 그 장면을 어, 그가 어, 보게 되어집니다. 그 절망 중에 이 에스겔이 어, 울부짖습니다. 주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시겠나이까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깊은 절망 가운데서도 아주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바로 심판이 끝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은 긍휼로 남은 자를 회복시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소망을 저와 여러분이 붙잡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소망은 끝까지 소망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하는 게 그냥 여기까지가 아니라 끝까지 소망하는 자리에 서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본 환상 속에서 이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라고 하는 지도자가 죽었습니다. 그는 아마 그 예루살렘에서 이 영향력 있는 인물이었는데요. 그의 죽음이 가진 의미가 뭐냐 하면 이제 다 끝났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끝났다라고 하는 상징이 바로 이 사람이 죽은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지금 울부짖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주여, 이제 남은 자마저 다 멸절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울부짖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적인 시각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눈앞의 현실은 희망을, 희망이 끊어진 듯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에스겔의 탄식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인데요. 이 중간에 보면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에서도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성소를 잃어버린 백성에게 친히 성소가 되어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이 건물 안에 묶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디서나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약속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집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세요. 여기서 이 거하, 거한다, 이 거하심에, 이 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장막을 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무너지고 이 포로지에서 흩어진 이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성전 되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막 무너진 현실, 이 절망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이 절망이라고 하는 걸 경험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건강이 무너지고 때로는 가정이 깨어지기도 하고 삶의 기초가 흔들릴 때 아, 정말 끝일까? 이게 끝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끝이라고 생각하면 밤에 잠도 못 자고요. 예, 뭐 모든 게 막 다 무너진 것 같아서 이게 힘든 상황을 경험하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 성소가 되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은 여러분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환경은 이렇게 되기도 하고 저렇게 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환경은 나를 푸른 초장에 삶에 놓인 그, 그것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경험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환경에 있다고 한다면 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의 소망은 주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끝까지 소망을 버리지 않는 것, 이게 여러분 복인 겁니다. 두 번째는 새 마음으로 변화될 것에 대한 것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을 땅으로만 회복시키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땅의 회복은 겉모습일 뿐이에요. 더 본질적인 것은 이겁니다. 이 마음의 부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새 영을 그 속에 두며 그 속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리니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실패한 이유가 성전이 무너졌기 때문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쫓는 그 완악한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돌처럼 굳은 마음이 문제였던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심판 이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을 베푸셔서 새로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 한 마음은 더 이상 분열되어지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 마음을 뜻하는 겁니다. 여기서 새 영은 성령을 가리키는 건데요. 여러분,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성령이 주시는 부드러운 마음, 이 부드러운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에이, 그건 하나님, 그건 아니지요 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멘 아멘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 순종하는 마음을 성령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신약에서 새 언약의 약속과 연결되어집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 주셨잖아요. 또한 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이 제자들이 변화되어진 사건은 바로 이 약속이 성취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참된 회복은 그런 겁니다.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환경은 그대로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이 왜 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습니까? 환경이 바뀌지 않았는데요. 그 환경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선제적 믿음, 그러니까 그 환경이 다 해결되어졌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이 선제적 감사의 자리에 선 그 모습이 결과가 여러분 자신의 마음이 바뀌어 버리고 이 돌 같은 마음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반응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 돌 같은 마음은 절대 하나님 말씀에 어, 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주시는 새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떨까요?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어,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형편이 나아지는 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까? 오늘 우리는 돌 같은 마음을 버리고 성령께서 주시는 새 마음을 간구해야 합니다. 회복은 내면의 변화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답게 새 마음으로 변화된 삶을 결단하는 것. 그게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되는 모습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십이 절 이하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붙잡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에스겔의 환상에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 어디에 머물러요? 감람산 위에 머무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가장 큰 비극 아닙니까? 성전이 있어도 영광이 없으면 여러분 그건 빈 껍데기일 뿐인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소, 소망의 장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감람산은 장차 메시아와 연결되어지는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잡히셨어요. 이 감람산 그 밑에가 겟세마네 동산이거든요. 여기서 잡히셨고 거기서 승천하셨으며 다시 오실 때도 이 감람산에 임할 것이다. 이건, 이건 그냥 어, 스가랴 십사 장에 보면 어, 나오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에스겔이 본 영광은 장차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에 있습니다. 세상이 무너지고 그 주님의 영광이 어, 사라지는 듯 보이지만 사라지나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다시 오실 영광의 주님이 우리의 궁극적 소망입니다. 혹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영광이 떠나버린 여러분 빈 껍데기 같은 신앙이 어, 오늘 내 안에 어, 내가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진 않은가 살피셔야 돼요. 외형은 남아있어도 주님의 영광이 없는 삶은 여러분 소망이 없기에 살피고 회개해서 돌이키며 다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영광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자리에 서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고 하는 이, 어, 이 어, 절대 변하지 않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라봐야 될 가치, 이건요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 예배의 영광이 있고 여러분 복음의 영광이 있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붙잡는 자만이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소망의 메시지를 붙잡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우리 곁에 성소가 되어 주시기에 여러분 소망을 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새 마음을 주시고 또 변화된 삶을 여러분 결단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은 영광으로 임하시는 분이시니 환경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붙잡는 자리에 저와 여러분 함께 서야 하는 겁니다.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영광을 오늘 우리가 붙잡을 때 우리는 심판 중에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의 눈물이 하나님의 긍휼 안에서 여러분 회복의 씨앗이 되어지고 또 절망의 자리에서 소망의 노래를 부르는 그 성도 되어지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이렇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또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심판 중에도 소망이 되시는 주님만 붙잡게 하시고 돌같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성령의 역사로 변화되어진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가정과 오늘 우리의 교회와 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소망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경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께 소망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끝까지 소망 붙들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돌같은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마음을 주시고 그 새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나를 붙드시며 이끄시는 삶의 자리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도 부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분열되어져 있고 하나님 우상을 쫓는 그 악한 마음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들을 나눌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내어 맡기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며.